회전해서 적을 무찌르는 방법은 이미 익히셨습니다.
Dos Ferma.
이제는 적의 성을 공성하는 법을 익힐 차례입니다. 적은 서쪽에 성을 갖고 있습니다.
Avenay.
이 성을 파괴해야 적에게 승리할 수 있지만 그러려면 공성무기가 필요합니다.
Aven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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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venay.
공성무기 제조소에서 4가지 공성무기를 만들 수 있습니다.
E the أخدم
إيه نك هفرا.
أخدم تلمينا.
망고넬 투석기와 스콜피온 노퍼는 정 유닛에 효과적이지만 성을 파괴하기에는 내구력과 사정거리가 부족합니다. 따라서 성을 파괴하려면 공성추가 필요합니다. 공성추 안에는 병사들을 배치할 수도 있습니다.
أزول the جمايد ذهتاف إي the جمايد أخدم تلمينا.
가능한 한 빠르게 성을 파괴하려면 여러 대의 공성추로 공격하세요. 적의 방어군으로부터 공성무기를 보호할 수 있도록 군사 유닛을 추가로 배치하세요. 초기 공격이 실패하면 적이 손상된 성을 복구하려 할 것입니다.
لكواما أخدم تلمينا. أزول أخدم تلمينا.
그렇게 하도록 두지 마십시오. 공성추를 보호하려면 병사들을 추가로 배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대장간에서 업그레이드를 연구해서 병사들의 전투력을 높여두세요.
أليد الحدمينك.
إي أخدم تلمينا ذهتاف.
Dos هفرا. آية تاب. لغوالما.
أقليغ. إيه أنا سيدي.
أزول.
لا والمر. أليد الحدمين. نصح أنا المث أنا نعم. إيه نصح أنا سيدي.
لا والمر إيه لا والمر دمف سلاح عليد الحدمينك.
لا والما نك سكسنا.
لا أنا هجمف لوسا عليد الحدمينك لوسا عليد الحدمينك لوسا لوسا أنا لوسا لوسا دمف سلاح هجمف
대단합니다. 적의 성이 무너졌습니다. 적의 진영은 이제 우리 병사들의 자비를 구하게 될 것입니다.